오늘 <laughs> 드레스 코드에 이게 <laughs> 정형돈 씨 스타일 헤어 만지지 않고 꼭 방송국에서 머리 감고 이 정장이 <laughs> 이게 굉장히 답답하고 와 얼매인 것 같고 족제인 것 같고 오늘 구겨 신어야 되거든요. 이게 구겨 신어야 제맛인데 나 <laughs> 32년을 구겨 신은 적이 없으니까 이게 너무 난 구겨 신는 게 저분 작게 간다니까. 예, come on. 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넥타이
꼴찌만 하면 돼. 꼴찌만 하면 돼.
야, 이거 우리 코디가 이거 이 색깔로 구하기 진짜 힘들었대.
그치? 그러니까 구애도 없는 걸 야, 저 형 알고 보면 대단한 거야.
야, 이거
아니 지금
왔다 왔다. 저거야 저거 바로. 원조가 저거야.
야, 이 오리지널은 이길 수가 없어. 원조는 정말 이길 수가 없어. 야, 이 무늬 선글라스.
아니 아 뭐야 패션이.
네가 힐 부셔.
네가 이렇게 달린 거야. 네가 못생긴 티나는 거 아니야.
형 옷들하고는 진짜.
이 남방 어디서 구한?
왕서방 남바.
아, 이거 보세요.
아, 형 이건 말이 안 되잖아, 명수 형.
아, 이거 봐.
이거 뭐.
야, 이 가방 버클에 곰팡이 쓰는 거는 야, 이거는 나 우리 할머니도 이렇게는.
야, 이 정도에 해줘야지 박물관 하나 살아있다지.
아, 이거 잠깐만. 야, 이거 보세요. 이게 줌줌 땡. 아니, 곰팡이가.
야, 가만히 있어도 다 땡겨져.
저 봐봐. 4시 20분경에 온 사람이 있어요.
왜 이렇게 한 거야 근데? 8시까지인데 왜?
아니, 알잖아요.
맨 늦게 오는 사람이 40만 원.
꼴찌하면 40.
진짜?
내는 거야.
나 그 얘기 몰랐는데?
뭐 진짜 안 되잖아.
저 꼬리 남긴 거야?
너 머리도 좀 감고 말리고 하라, 말리고.
아, 내 패션은 내 몸에 손 좀 대지 마.
내가 2년 전에 했던 비대칭 컷.
이거는 그냥 꼬리야.
방법을 몰라서, 방법을 몰라서.
형 이거도 알아봤거든? 이거 딱 나온 지 12년 됐더라고.
아, 진짜?
싹이라고 있어. 싹이라고.
요 정도는 신어줘야지 패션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지.
패션 슈즈 21. 21. 야, 대단하다.
이번 주는 버리는 카드로 가야 되겠다.
내 패션에 왈가왈부하지 마. F자도 모르면서.
얘가 조가랭이다 그냥. 너무 끝이나.
아, 형.
형돈아, 여행 간다고 또 선글라스. 야, <laughs> 진짜.
야, 다른 나라 옆에도 있어, 형돈이 형은 다른 나라.
바캉스의 기본이에요, 형님.
야, 정말.
아, 그리고 하야, 가방을 이쪽으로 매는
아, 형. 이것도 이쪽으로 되는 건가요, 이쪽으로?
이쪽이야,
아, 심장
거야.
이쪽.
쪽으로, 심장 쪽으로.
아,
반찬했었지.
심장을 보호해야지.
이게 심장을 훑고 훑고 가야 되네, 이게 줄이.
그럼 색깔도 그런 식으로 해서 다 이게 혈관이에요, 동맥.
아, 이게 다 숨은 센스가 있네, 형돈이가. 형돈아, 스캔 한번 해봐.
머리 봐.
진짜 멋있다.
머리 봐.
진짜 멋있다. 머리.
시객이라,
진짜, 진짜 멋있다.
옛날에 딱 우리 아빠 가장이었을 때, 가장이었을 때.
진짜 멋있다.
회사에서 가장이었을 때.
야, 진짜 멋있다, 형돈이.
야, 야, 너 머리가 어떡한 거니?
이거 보는 거지.
선글라스가 머리를 너무 쪼여.
야, 너 머리 어떡한 거야?
요즘 패션이 그지?
좀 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땡! 시그자! 자, 이쪽으로 오세요. 가까이 좀 오시고요.
이거 꼭 해야 돼요?
해야죠.
아, 진짜 창피한데 이거. 이게 뭔데?
아, 나 이거 진짜 춤이 없어요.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오세요.
너무 부담스러워 이거 진짜.
야, 재석아, 이거 진짜 혼자 쳐야 되는 거야?
진짜 창피한데 이거.
진짜 창피해.
알았어.
자, 갈게요.
춤이 없어요.
자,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네! 준비됐어요?
네, 신난다!
네! 본격적으로 무한도전 동고동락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예!
Gotta get that. Gotta get that. Gotta 잘한다, 잘한다. 도나, 간다. 좋다. 좋아, 좋아, 도나. Let's go! Let's go! 예! 나이스! 역시 댄스 시고시, 댄스 시고시 이 맛에 하는 거야. Let's go! Let's go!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잘한다.
이 다음에 어떡해!
박수 한번 주세요. Good job, good job.
아, 웃겨.